마태복음 사 장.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나아와 가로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게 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시리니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다시 마귀가 예수를 높은 산으로 데려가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이것들을 다 내게 주리라. 내게 속한 것이니 누구에게 주든지 다 내 것이 되리라. 그러므로 네가 내게 경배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때에 마귀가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아와 수종들더라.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 바닷가 세겜과 나사렛 경계에 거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갈릴리 이방 사람들의 땅 요단 강 저편 해변에 거주하는 백성은 어둠 가운데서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갈릴리로 가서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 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조금 더 가시며 다른 두 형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니 그들도 배와 아버지 세베대를 버려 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모든 갈릴리의 회당에서 다니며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시며 거기서 두 형제 곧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니 그들은 곧 배와 아버지를 버리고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병자와 모든 약한 사람을 고치시니 온 시리아로 소문이 나매 사람들이 병자와 귀신 들린 자와 경련하는 자와 중풍병자들을 다 데려오니 고치시더라. 큰 무리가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 강 주변에서 예수를 따르더라.